문법, 한국어 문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법, 문법, 문법이 뭔데?
자, 오늘 몇 번째 시간이에요? 네?
어, 98번째,
아흔, 98번째.
여덟 번째.
와, 많이 왔어요. 그렇죠? 굉장히. 이제 곧 100번이 넘어가네요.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네, 네.
문법만. 우리가 뭐, 쓰기도 강의했고, 뭐, 읽기도 강의했는데, 전체 다 하면 뭐, 굉장히 100번, 뭐, 140번 넘어가지만, 이 문법만 이제 98번째, 다시피, 그렇죠?
음, 네,
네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다시피는요, 여기서 보면 그 서로가 알고 있는 사실, 그 상대방
음,
백민 씨도 알고 나도 아는 사실을 말할 때 이 다시피를 말할 수 있어요.
네, 음,
서로 모르면 이 말은 쓸 수 없어요. 그렇죠?
네, 네, 네.
네네. 서로, 예를 들면 백민 씨도 알다시피 지금은 겨울이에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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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백민 씨도 알고 나도 알아요. 그렇죠?
음, 네,
이럴 때만 쓸 수 있어요. 또 그런 게 있고 또 이것도 있어요. 그 대상과 비슷한 행동하는 거. 자, 그것도 있어요.
음,
그거는 이제 우리가 하면서 해보고요. 자, 우선 자, 다시피 하다가 주로 쓰이고요. 주로 사용되는 게 보다, 듣다, 알다. 요 세 개가 가장 많이 써요. 네네.
네, 네.
뭐 보다시피, 뭐 듣다시피, 알다시피 이게 가장 많이 쓰는 거고요. 또 서로 알고 있는 사실을 재확인,
음, 음, 재확인, 네,
재확인. 네. 또는 자, 이런 이 경우는 비교의 대상의 행동에 가깝게
음, 비교 대상 행동, 네, 가깝게, 네,
그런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자, 1번부터 시작해 주세요. 시작.
보다시피 이거에는 산이 많아서 등산하기 좋아요.
네.
시지 소식을 들어서 다니서 요즘은 실력지만 보는데
실력자, 실력자.
실력자, 실력자?
실력이 있는 사람.
응.
아, 네, 네. 음.
음, 음,
어, 아시다시피 이것은 겨울에 어, 영하, 영하 30도까지도 내려가는 추운 곳입니다.
어, 30도. 네네. 여기 이제 한국에 이제 강원도가 그런 데가 있어요. 강원도, 한국에.
아, 네.
강원도. 강원도가 가끔 30도까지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추워요.
근데 가끔이죠. 강원도. 강원도 산에. 네.
네.
여기서 보면 보다시피 이곳에는 산이 많아서 등산하기 좋아요. 그, 팽미 씨가 한국에 갔을 때 그 산이 많죠?
음. 어,
어? 대부분, 대부분 산이 보여요.
네네, 맞나요.
그렇죠?
네네네, 봤어요.
한국은 어디를 가도 산이 앞에 다 있어요.
음.
어디를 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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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바다를 가도 뒤를 보면 산이 있어요. 어, 어.
네, 네, 맞습니다.
항상 그래요.
음, 음,
그래서 등산하는 사람이 한국에 많아요.
음,
그래서 그 다음에 취직 소식을 들으셨다시피
음.
뭐야, 그 저거 있잖아요. 취직은 졸업 후에 그런 소식이 많아요. 그렇죠?
네, 네.
대학교 졸업할 때쯤, 그렇죠? 응, 응, 응.
음,
그래서 실력자.
음.
그렇죠. 실력이 없는 사람은 취직하기 힘들어.
실력자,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음,
또 아시다시피 이곳은 영하 30도까지 내려가는 추운 곳입니다. 또 이런 곳이 보면 이제 북극, 남극, 그렇죠?
네, 네.
북극이나 남극, 그렇죠?
그, 네,
남극, 그렇죠. 중국에는 그 하얼빈 그쪽, 그죠? 그쪽에 그 어, 30도까지 내려가는 쪽이에요. 그렇죠?
네.
네네네, 그래요. 그리고 또 하나 이게 있어요. 여기서 보면 이거 아시다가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 시가 있죠.
아, 음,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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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여기도 시, 시, 시.
네.
여기 있죠.
아, 아, 네, 네.
어, 어, 어. 그 상대방에게 그 존댓말을 그 상대 높임, 상대에게 높이는 거, 뭐 들으셨다시피 이렇게 상대방을 높이면서 말하는 거죠.
음, 네. 음,
만약에 이제 좀 이렇게 서로 존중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아이고 아시다시피 응?
음,
뭐 여기는 뭐 백화점이라서 비쌉니다. 그렇죠?
네, 네.
아시다시피 여기는 이제 그냥 그 시가 없어요. 그렇죠?
음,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그 상대방에게 존대의 말을 하려면 보시다시피라고 하면 돼요.
아, 네, 네.
그렇죠.
다시, 다시.
아, 보시다시피 이곳에는 산이 많아서 등산하기 좋습니다.
음, 음,
뭐 이렇게 그렇죠.
음. 네, 네.
여기 보면 듣다, 알다, 보다.
크다. 알다.
그렇죠. 여기 보다, 듣다, 알다.
응, 보다. 응.
그렇죠. 자, 그 다음 볼게요.
네.
자, 이거는 조금 달라요. 자, 한번 다 읽어주세요.
응, 네. 어, 다시피 하다 실제로 그런 것은 아니지만 비교 대상의 행동과 거의 같게 한다는 듯 또한 의미를 강조한다.
네.
거의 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거의, 매일 등과 자주 쓰인다. 음.
네.
어, 쥐가 갈가 봐 되다시피 해서 결심을 갔다.
네.
나는 어제 거의 밤을 새우다시피 했거든.
네.
어, 그는 시험 볼 때마다 옆 사람 것을 어, 뺏기다시피 한다. 뺏기다 무슨 뜻이에요?
베끼다. 옆에 있는 사람 거를 똑같이 보고 쓰는 거야.
뺏기다시피. 네. 네. 음,
베끼다. 한번 사전에서 한번 봅시다.
네.
베끼다. 그 똑같이 보고 쓰는 거야. 남의 거를 거의 똑같이 복사하는 것처럼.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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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응. 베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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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이나 그림 따위를 원본 그대로 옮겨 쓰거나 그리다.
아, 네, 알았어요.
그 재밌는 일이 있어요. 내가 이제 그 대학교 그 학생 그 이제 시험 보고 내가 채점 뭔지 알아요?
음, 네.
채점. 채점. 점수를 이제 이게 해야 되잖아요.
네, 네. 회전 지금.
근데 옆에 사람하고 똑같이 베낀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베꼈는데 어디까지 똑같냐면 이름까지 똑같이 베낀 거예요.
응.
저는 누구입니다.
<laughs>
그것까지 똑같이 베끼니까 누구 거를 베꼈는지 금방 알죠. 그래서 내가 그 다음날 학생한테 너 이리 와.
네, 네.
너 시험 볼 때 베꼈지? 그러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딱 이름 너 누구 거 베꼈지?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나는 다 알아.
<laughs> <laughs> 네, 네,
베낄 때는 이름은 베끼지 말아야 되는데 이름까지 베낀 거예요.
네,
그 학생이. 응?
네, 네, 네.
어, 어. 그건 이제 큰 실수죠.
음,
그렇죠? 응?
음, 음, 네.
이름까지. 자, 그래서
음,
여기서 보면요, 거의가 이제 자주 쓰인다 그랬어요.
음, 네, 네, 네,
이게 이제 중국말로 말하면 지후, 그렇죠?
네, 네, 네,几乎呢，几乎，음,
뭐 그런 건데, 그, 지각할까봐 거의
음, 거의,
뛰다시피,
네, 그렇죠, 네,
뛰는 것이나 마찬가지예요. 응?
네, 네, 네,
걷는 것보다는 빠르고, 뛰는 것보다는 느리고,
음, 네,
무슨, 알겠어요?
음, 음,
걷는 것보다는 빨라요, 속도가. 응?
어?
속도가, 속도, 속도가
아, 음,
걷는 것보다는 빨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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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빠르고, 뛰는 것보다는 느려요.
음,
뛰는 것보다는 느리다.
아, 네,
그게 뛰다시피 해서 교실로 갔다. 그러니까 뛰는 거하고 마찬가지예요.
음,
거의. 응?
네, 네,
그렇죠. 지각할까봐 뛰다시피 해서 교실로 갔다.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또 그 다음에 나는 어제 거의 밤을 새우다시피 했거든.
음, 다시,
이것도 거의가 나왔죠. 거의. 거의는 뭐 대부분 이런 뜻이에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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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
거의 밤을 새우다시피 했거든. 그런 거죠. 또 이것도 그래요. 그는 시험 볼 때마다 옆 사람 것을 거의, 여기도 거의 것을 여기에 거의가 들어가면은 잘 어울려요.
아, 거의, 음,
거의 베끼다시피 한다. 평소에는 공부를 안 하고, 어?
음,
평소에는 공부를 안 하고 시험 볼 때 그냥 베껴서, 응?
음, 옆에 사람,
어떤 사람 그런 학생이 있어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 다시피 하다가 두 가지예요. 그렇죠? 아까 이거 보다, 듣다, 알다를 쓰는 다시피가 있고요. 그렇죠? 이거는 재확인. 그렇죠?
네, 네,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이게 이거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그 실제로 그런 것은 아니지만 비교 대상 거의 똑같이 한다 그런 뜻이에요.
음, 네,
그렇죠?
네네네.
아, 네, 네, 네.
자, 그럼 자, 다음 넘어갑시다.
음,
자, 자, 이거 한번 만들어 봐요.
네. 만났다 매일 친구, 뭐, 뭐, 뭐. 어,
네. 다시피를 이용해서 한번 해봐요.
어,
거의를 넣어서 해봐요.
네.
거의.
어, 네, 네, 네.
음, 음,
아, 어, 저는 거의
음, 음, 어, 어, 어,
매일 친구를 만나, 어, 음, 음, 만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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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용해야죠.
거의 매일 친구, 어, 매일 친구를,
를,
어, 만나, 다시피,
만나다, 어,
음, 어, 어, 다시피, 음,
다시피, 어떻게 해? 다시피, 예, 간단하게.
어, 학교에 가요.
<laughs> 매일,
응, 어,
나는 매일 친구를 만나다시피, 예,
응, 매일 다시, 어,
해요.
어, 해요?
그렇죠.
다시 해요?
합니다.
응, 응,
그렇죠. 간단하게 그냥 그렇게. 나는 매일 친구를 만나다시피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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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어, 나는 여기 이제 앞에 더 좋은 건 거의, 그렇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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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는 거의 매일 친구를 만나다시피 해요. 그렇죠?
네, 음,
그렇죠? 나는 거의 매일 친구를 만나다시피 해요.
매일,
그렇죠?
네, 음.
자, 그 다음 두 번째.
그 음악을,
그 음악을 아니고요.
어, 음악은 매일, 어, 매일, 어, 듣다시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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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해요.
그렇죠. 너무 오래 생각하지 말아요. 쉽게 생각해. 그 음악은 매일 매일 듣다시피 해요.
네, 네. 어, 늘 듣다시피 해요.
피 해요. 그렇죠?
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네,
거기다 이제 거의를 어디다 집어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거의.
음,
그 음악은 거의 매일. 그렇죠? 여기에 거의 이거 있으면 또 좋아요.
네.
<laughs> 강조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에 좀 어려워요.
음, 어, 나 너무 바빴어.
그렇죠. 너무 바빠서.
밥을, 네, 밥을 안 마시다시피 해요.
어, 어. 바빠서, 밥을,
밥을 안,
아, 안 돼요. 부정하면 안 돼요.
안
부정 빼고.
마시다시피
그렇죠. 너무, 너무 바빠서 밥을 마시다시피 해요.
바빠서 밥을 마시다시피, 어,
그 밥을 마실 수는 없잖아요. 마시는 건 물이잖아요.
음,
물. 그렇죠?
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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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너무 바쁘니까 마시는 것처럼 먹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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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어.
음, 네,
그러니까 밥을 마실 수는 없어요. 씹어야 돼. 씹어야지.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너무 바쁘니까 막 먹으니까 옆에서 뭐, 야, 너 밥을 먹어. 씹어야지. 왜 마시면 안 돼. 안 돼. 소화 안 돼.
네, 네, 네,
그죠? 그렇죠. 너무 바빠서 밥을 마시다시피 해요. 이렇게, 그렇죠? 응?
음, 네.
이해했죠? 어. 자, 그럼 마지막. 네.
어, 마지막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음. 네네네. 네. 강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음,
그럼, 네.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꼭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